그가. 와. 응. 그가. 그가.
Advent calendar 사왔어요. 크리스마스 시즌엔 또 이거 하나씩 열어보는 재미가 있거든요. 이리 와.
여기.
아, 맞아. 이거 여기를 쿵 눌러봐. 이렇게 해서 열어봐. 미키 내려놓고.
네?
옳지. 헉! 뭐야?
몰라.
짜잔!
나뭇잎이잖아.
나뭇잎이잖아.
응!
맛있어?
과자야.
<laughs> 맛있어?
응.
우리 내일 또 먹자.
응.
이걸 다 먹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오시겠지?
응.
그때까지 동생하고 싸우면 안 되겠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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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존에서 팔길래 주문했어요. 뜯어볼게요. 와, 너무 귀엽다. 엄청 귀엽게 생겼어요. 이게 크리스마스 트리고 이게 ornament들이에요. 그래서 부직포라서 붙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조금 부직포들이 좀 약하긴 약한가 봐요. 여기는 풀로 붙여줘야 되겠어요. 애들이 갖고 놀다가 찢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 헐겁다고 해야 되나? 딱 안 달라붙어 있네요. 약간 풀들로 붙여주긴 해야 되겠어요. <laughs> 산타 할아버지 너무 귀엽다.
할래요.
얼다.
산타 할아버지는 모르게 하고 싶어.
알았어요.
짜잔!
남편이 코스트코 갔다가 라볶이를 판다 그래가지고 사왔대요. 조리법도 어렵지 않아요. 일단 오늘 야식으로 먹는 거라서 만약에 저녁 시간에 맞춰 먹었으면 한 2개는 끓였을 텐데 야식이니까 양심에 좀 찔리지 않는 <laughs> 정도로 해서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떡이랑 오! 소스는 스프처럼 파우더하고
먹자.
맛있지?
괜찮네.
떡은 엄청 쫀득쫀득하고 친구가 떡이 맛이 없다 그랬는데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 엄청 쫀득쫀득한데?
괜찮은데?
응. <laughs>
Decanter도 꺼내야 되는데.
식탁도 커져서 쓸만하겠네요. 오, 엄청. 몇 도야?
없어. 20도 되네.
그지? 엄청 세. 향이 딱 맡았을 때.
잘못 줬네.
응! 엄청 달다.
달다 이거. 디저트 와인이다.
디저트 와인이면.
괜찮네 그냥. Aged in oak. 괜찮은데? 좀 달아서 그렇지? Sweet한 와인인가 봐 이거.
응.
어떻게 20도나 되지?
근데 냄새 향이 엄청 진해. 이렇게 딱 대자마자.
네. 쏘어.
응.
이거 안 먹을 것 같아.
나온다, 나온다. 음.
귀여워져.
응.
오.
먹자 먹자.
그래, 이래야지. 아까는 너무 오래 세팅한다고 오래 걸렸어.
조금, 그지? 응. 응. 또 괜찮은데? 생각보다. 너무 기대를 안 했나? 건너뛰기.
겁나 논리적으로 해서 아예 걔가 틀렸다는 걸 인정하게 만들어.
응. 응, 응.
쪽소를 못하게. 한번 해보자.
싸워봐.
응.
아, 매워.
똑같은 옷인데.
이모 삼촌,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